어떻게 하면 똑똑한 인간이 될 수 있는가? 그걸 알게 되면 그 하부 집합으로서 어떻게 하면 학창시절을 공부를 잘하게 보낼 수 있는가는 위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완전히 전체를 다 장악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지난 우리 사회에서 한 지난 뭐 한 삼십 년 동안 이 학습법에서나 모든 사고의 가장 흔히 최고라고 이야기했던 게 뭡니까? 몰입이잖아요. 그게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몰입이 중요하긴 한데 너무 지금 과장됐다는, 엄밀히 말하면 몰입이 팔십 퍼센트 정도는 중요해요. 아직도 중요한데 너무 과잉 적용을 하면 리듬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인간의 정신작용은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숲을 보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세 가지 모드가 스위칭하고 있는 과정이라는 걸 명확해진 거예요. 실행 모드하고 디폴트 모드하고 alert 모드. 그래서 우리 brain은 세 가지 모드로 작동한다. 요게 지금 이제 우리 brain에서 가장 핵심 이야기입니다. 그 첫 번째 뭐냐면 실행 모드. 그냥 예를 들어 줄게요. 실행 모드의 구체적인 예는 뭐냐면 서울 시내에서 운전을 하고 있을 때요. 차가 막 끼들어오고 신호등을 봐야 되고 옆에 오토바이 지나가고 정신없죠. 굉장히 복잡한 그 사거리를 막 가고 막 차가 막 지나가고 하는데 그때는 음악조차 끄잖아요. 집중하기 위해서. 그게 바로 실행 모드입니다. 근데 음악조차 끄는 걸 넘어서 갖고 뭐까지 끄느냐 하면요. 가장 근본적으로 끄는 게 나라는 개념을 꺼버립니다. 실행 모드에서는. 그게 우리가 보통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운전을 하고 있을 때, 그 이제 자각기억 전전두엽을 중심으로 해서 직접 일어나고 있는 지금 실시간 리얼 타임으로 초단위로 일어나고 있는 환경 입력을 실시간으로 처리해줘야 돼요. 예를 들면 누가 악수하는데 손을 내미는데 내가 반응을 안 하면 그건 엄청 신뢰가 돼버리잖아요. 이거는 일 초 만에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럼 즉각 반응해줘야 돼요. 첫 번째 실행 모드, 그 다음에 디폴트 모드, 그 다음에 alert, 경고 모드. 경고 모드는 시간이 짧아요. 그냥 몇 초 만에 지나갈 수도 있어요. 실행 모드는 어, 우리가 일을 하는 시간이라 생각하면 되고, 경고는 놀란 반응, 두려움 이런 걸 통해서 오기 때문에 옛날부터 연구가 많이 됐어요. 그 다음 실행 모드는 바로 자극기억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이런 걸로 다 연구가 됐어요. 근데 그걸로 다 돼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우리 brain이 실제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항상 더 밑에 있는 기본 모드가 있다는 걸 인류가 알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디폴트 모드예요. 그 디폴트 모드는 뭐냐 하면, 자, 서울에서 만약 대전을 간다 하면 서울 시내 막 빠져나와갖고 톨게이트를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럼 경부고속도로 딱 들어가기 전까지는 집중해야죠. 옆 사람 이야기해도 귀에 잘 안 들어와요. 그런데 톨게이트를 딱 통과하고 고속도로를 딱 타면 차가 쭉 가잖아요. 직선으로. 그때 우리 뭐라 그래요? 흐름을 탔다 그러잖아요. 그때 이제 음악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악 틀고 편안하게 핸들을 딱 잡고 바깥 경치를 감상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때 셀프가 등장하는 거예요. 이 전체를 조망하는 셀프가 등장하면서 바로 원격 연상을 해요. 어, 지나가는 행인들도 볼 수도 있고 야산에 핀 꽃도 볼 수도 있고 지금 내 직접 운전하고 아무 관계없는 것들이 배경으로 쫙 파노라마 펼치면서 전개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내 삶을 자전적 회상을 통해서 파노라마를 펼칠 수가 있는 모드가 바로 디폴트 모드예요. 그 디폴트 모드에서 가장 중요한 brain 작용은 뭐냐면 원격 연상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디폴트 모드예요.
우리는 이제 궁극적으로 뭐 인간의 욕심이라는 게 총명하고 똑똑한 인간이 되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몰입을 하고 엄청나게 이제 집중적으로 공부도 했잖아요. 그 모든 게 우리가 중, 고등학교, 대학까지를 우리가 받았던 학습의 가장 밑거름 바탕은 뭐냐 하면 뭘 집중해갖고 집요하게 하라는 걸 배웠잖아요. 팔십 퍼센트 그 말이 맞아요. 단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팔십 퍼센트까지는 맞는데 이십 퍼센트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십 퍼센트를 어떤 사람은 적다고 볼 수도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그 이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를 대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칙센트 미하이의 이론이 지난 삼십 년 동안 사회를 굉장히 장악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 달라요. 팔십 퍼센트까지는 오케이. 그래서 중고등학생들이 열심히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거, 일할 때 집중적으로 하는 거 맞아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 하면 우리는 항상 부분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분은 전체 속에 부분이 있는 거지. 항상 전체를 먼저 보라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우리는 부분부터 먼저 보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집중 모드가 남긴 부작용입니다. 집중한다는 말이 뭐예요? 그것만 보는 거예요. 집중이라는 말 속에는 앞에 생략된 말이 선택이란 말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선택한 그 정보만 집중하게 됐어요. 여러 가지를 집중할 수 없잖아요. 몰입이 백 퍼센트 찬성할 수 없는 근본적 이유예요. 팔십 퍼센트까지는 맞아요. 맞는데 그거 갖고는 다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몰입이란 말은 그 하나의 대상에 대해서만 하는 거예요. 다시 우리나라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가 나무를 보는 사람들이에요. 숲을 보는 사람들이 크게 봐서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된다 그런 느낌 많이 들어요. 그래서 생기는 문제가 뭐냐 하면 조망을 할 수 없어요. 조망은 그 속에 있으면 조망을 할 수가 없죠. 항공 촬영해야 되죠. 그거 있는 내가 머무는 공간을 벗어나야 조망이 되잖아요. 몰입은 벗어나는 행위가 아니잖아요. 그 속에 더 파고드는 행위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등학생까지는 몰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직장에서 굉장히 어려운 일이 딱 벌어지고 관문을 돌파할 때는 몰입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끝났을 때는 전체 맥락 속에서 내가 지금 했던 행위가 무엇인가를 전체 배경 속에서 내가 했던 행위를 자리, 좌표를 정해줘야 돼요. 이걸 안 해요. 이걸 우리, 우리 사회가 거의 구십 퍼센트를 안 해요. 어떻게 하면 수를 보느냐? 간단해요. 그걸 뒤집어 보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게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그 능력은 획득하기 어려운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본적으로 메타사고가 가능해져야 돼요. 메타사고가 뭡니까? 나를 내 바깥에서 관찰하는 게 메타사고잖아요. 그럼 일단 나를 벗어나야 내 틀이 보여요. 내 전체에 나의 개성, 나의 기질, 내 틀이 보이는 거예요. 내 속에서 내가 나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결정적인 중요한 질문은 왜 그걸 획득하기 어려운가? 우리가 이 어떤 지식을 갑자기 두 배로 늘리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한 가지 방법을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면 짧은 기간에 자기 지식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두 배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어떤 질문을 뒤집어 보라는 거예요. 인간한테 가장 치명적인 동물은 한참 머리를 굴리잖아요. 왜 그럴까요? 뭐 사자다, 늑대다, 뭐, 뭐 이런 이야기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질문의 가장 핵심은 동물이라는 범주예요. 여기 갇혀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동물이라는 범주, 그 틀을, 틀을 깰 수 있다면, 바로 동물이 확장되면 당연히 곤충도 동물이지. 그래서 우리가 말라리아한테 그 모기라는 대답이 쉽게 안 나온 이유는 뭐냐 하면 동물이라는 개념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인지가 뻑뻑하다는 거예요. 유동성을 확보 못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뒤집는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질문을 던지는 거는 한 방향을 향해서 한 답을 찾는 거예요. 여기서 함정은 뭐냐면 답을 찾는다는 데가 함정이 있어요. 왜냐하면 답을 찾는다는 관점에서는 답이 있을 거라는 가정을 해버린 거예요. 답이 없을 수도 있다는 어마어마한 세계를 놓쳐버린 거예요. 지금 질문을 다시 제가 하면 어떻게 하면 공부를 구체적으로 잘할까요? 그 질문에 매달리지 말고 그 질문이 어떤 전체 하이라키 속에 있는가를 전체를 보면 그 질문도 해소가 되고 이 전체 속에서 우리, 나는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될 건가 전체가 떠오른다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는 거는 구체적 실행 모드잖아요. 그러면 저 위로 올라가면 뭐가 되느냐 하면 공부 잘한다고 다 되느냐? 공부를 잘한다는 거는 기껏해 학창시절 이야기잖아요. 우리 삶은 학창시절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전체를 놓고 보면 그 질문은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똑똑한 인간이 될 수 있는가? 그걸 알게 되면 그 하부 집합으로서 어떻게 하면 학창시절을 공부를 잘하게 보낼 수 있는가는 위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완전히 전체를 다 장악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공부를 잘하는 법을 설명할 수 있어요. 수도 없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세부적인 걸 설명하면 나중에는 환경이 달라지면 적용을 못해요. 학습 전이라는 거 알죠? 교실에서 배운 시험 문제 풀던 게 왜 일상생활에서 적용을 못하느냐? 학습 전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전체 숲을 못 봐서 그런 거예요. 그게 어디로 연결되느냐 하면요. 바로 우리 인간이 갖는 기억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맥락적 기억과 탈맥락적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할 때는 맥락을 따라가서 찾아내요. 바로 맥락적 행위가 바로 그러니까 실행 모드입니다. 자, 무슨 광고 마케팅을 하던, 그 다음에 출판업을 하던, 그 다음에 뭐 제품을 만들던, 그거에 해당되는 일만 하잖아요. 그 말을 다르게 말하면 맥락 하에만 일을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기억에도 맥락에 관계되는 기억만 있는 것이 그게 일화기억입니다. 일화기억은 뭐냐면, 그때 맥락은 뭐냐면 환경에 시간과 공간에 레벨이 붙어 있는 겁니다. 그거는 기억을 무제한적으로 인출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맥락이 다 떨어진 기억이 있습니다. 탈맥락적 기억, 맥락이 없는 기억. 그게 의미 기억이죠. 몰입을 강조를 한다는 건 한쪽만 보는 거예요. 그게 아무리 좋아도 한쪽만 강조했을 때는 반드시 부작용이 일어나요. 그래서 자 그러면 자 맥락 탈맥락을 한 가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줄게요. 우리가 우리가 화가 막 이렇게 일어났을 때도 막 싸우고 났을 때도 낮잠을 자거나 잠을 푹 자고 나면 다음날 깨보면 아, 내가 그날 왜 그래 화를 냈지? 나는 그걸 측정을 한번 해봤어요. 심리적으로. 거의 반 이상 줄어들어요. 이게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뭐죠? 어려운 문제가 만나면 하룻밤 자고 나서 해보라 하죠. 그 왜 그런지 알아요? 우리가 깨어있을 때 막 싸우고 이래갖고 할 때는 왜 싸웁니까? 맥락에서 싸우는 거예요. 네, 싸운다는 게 뭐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러잖아요. 그럼 대부분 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는 말이 뭐예요? 맥락이 맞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모든 걸 맥락에 맞게끔 하는 거예요. 그게 실행 모드예요. 근데 꿈은 뭐냐 하면 꿈을 꾸는 동안에는 맥락이 있나요, 없나요? 꿈에서는 맥락이 다 잘라지잖아요. 바로 꿈이란 과정을 통해서 기억의 맥락이 잘라지는 거예요. 내가 직접 경험하는 거는 맥락이 있는 거죠. 그 직접 경험한 그게 탈락이 되고 그 내용, 내용만 남아있는 거예요. 객관적 내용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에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되냐 하면 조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의미기억이에요. 의미기억이 됐을 때 우리는 다른 거하고 결합을 할 수 있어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맥락을 갖고 있는 거는 그건 당신의 맥락이잖아. 맞죠? 그 시간에 그때 그 행위를 했고 그런 다툼을 했잖아요. 그럼 그, 그 시간, 그 장소, 그 사람은 우주에 두 개가 있나요? 없죠. 딱 하나밖에 없죠. 그걸 특수성이라 그래요. 일화기억이 저장 용량이 무한대에 가깝다는 것은 증명이 됐어요. 여러분 만약에 감옥에 가면, 감방에 가면 흔히 뭐 이야기하잖아요. 일주일 만에 자기 일생 백 페이지 걸쳐서 소설처럼 써낼 수 있잖아요. 그 기억 용량이 얼마 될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잖아요. 그게 일화기억입니다. 그럼 왜 일기나 소설은 이렇게 방대한 기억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간단해요. 그거는 내가 경험했고, 내가 경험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거는 우주에서 딱 하나밖에 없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건 유니크한 사건이에요. 동일한 어떤 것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의미기억은 뭐냐 하면 이 사건이 바로 맥락이라 그랬잖아. 언제 어디에 누가, 요게 맥락입니다. 맥락을 다 잘라버리고 남는 거는 일반화된 사건이 남아요. 근데 우리가 사과로 이야기했을 때는 그 구체적인 여러 가지 사과가 아니고 내가 다 타인한테 전달하는 거는 보통 사과를 그릴 때 그 사과잖아요. 그것만이 전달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의미기억이에요. 우리가 그림책에 있는 그 사과는 무슨 맥락이 있어요? 내하고 아무 맥락이 없죠. 내하고 아무 맥락이 없기 때문에 누가, 누구한테나 줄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내 거가 아니기 때문에, 내한테서 만들어졌는데 내 거가 아니기 때문에 교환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교환 가능해지고 조작 가능해지기 때문에 공통의 개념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발 하라리가 이야기했던 공유된 개념, 공유된 개념을 통해서 집단 지향성이 나왔고 집단 지향성에서 사회적 실체가 나왔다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첫 번째, 맥락에서 벗어나 보라는 거예요. 이때 맥락을 벗어나라는 말은 뭐냐면요, 간섭적으로 습관적으로 보았던 그 맥락에서 살짝 벗어나서 다른 가능한 맥락을 찾아보라는 그 말입니다. 인간은 맥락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궁극적으로. 이때 맥락에서 벗어나라는 말은 이 길을 가다가 다른 길을 한번 가보라 그 말이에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뭐냐면 새롭게 하라는 말이 아니요, 다르게 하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보통 그 창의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먼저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우리 프레임 뭐냐면 새롭다는 말을 먼저 탁 걸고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갇힌 거예요. 아까 인간한테 치명적인 동물은 뭐냐 물었을 때 그 동물이라는 범주에 갇혀버렸듯이 창의성이 먼저 뭐에 갇혔는가를 관찰해 보라는 거예요. 창의성을 이야기하면 구십 퍼센트 사람이 새롭다는 걸 먼저 떠올릴 거예요. 이거 갇혀버린 거예요. 자, 그, 그러니까 모든 건 갇힌 데서 벗어나는 거예요. 벗어난다는 말은 숲을 보라는 그 말이에요. 그럼 자, 창의성이 왜 새롭다는 데 갇혔는가를 이야기를 드릴게요. 창의성은 전문가용이에요. 자, 전문가란 말은 한 분야에 적어도 십 년석, 이십 년석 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뭐 가정주부가 요리를 하든 청소를 하든 다 한 분야를 이십, 삼십 년 해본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다수 대중을 접할 때 가장 많은 게 창의성에서 항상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일상생활에서 가장 만나는 이, 이 현상을 어떻게 창의적으로 보는가. 창의성이란 뭔가. 다시 근본적 입장에서 다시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자, 질문을 던졌을 때는 먼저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이것도 숲을 보는 방법입니다. 이 질문에 답이 있는 질문인가, 답이 없을 수도 있는 질문인가, 이것부터 먼저 가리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걸로 해서 세계적으로 우뚝 솟은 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비트겐슈타인이에요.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돼요. 간단해요. 어떻게 보면. 지난 인류 역사상 거의 삼천 년 동안의 모든 철학자나 생각하는 사람들은 질문이 주어지면 질문의 답을 찾았죠. 그런데 아무도 한 가지를 살펴보지 않았던 거예요. 특히 어려운 질문 같으면 먼저 물어봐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이 질문이 타당한가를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내린 결론이 뭐냐면, 인류가 그동안 오랫동안 특히 어렵고 일생을 바쳐가 수백 년 동안 매달렸던 그런 질문일수록 질문으로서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이 한 철학을 세운 게 뭐냐면, 질문엔 두 가지가 있다. 정답이 있는 질문 있고 정답이 없는 질문이 있다. 정답이 있는 질문은 우리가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했던 질문, 사지선다에 답을 달아갖고 누가 채점할 수 있는 질문이에요. 근데 인류를 괴롭혔던 질문은 정답이 있는 질문이 아니고 정답이 없는 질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자, 몇 년 전에, 한 일 년 전에 큰 문제가 됐잖아요. 수능, 수능 시험에 정답이 없는 문제가 나와버렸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정답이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바로 비트겐슈타인이 세계적 철학자가 된 관건입니다. 자, 신이 무엇인가, 사후의 세계는 뭔가, 사람마다 민족마다 다 달라요. 이런 문제가 우리 인생을 장악하고 있잖아요. 그런 문제를 만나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습관적 반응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우리가 강박적으로 답을 찾는 것만 했는 게 습관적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정답이 없는 문제의 정답은 뭐냐면 답을 달면 안 되는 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상당히 많은 문제는 특히 종교나 인생이나 뭐 이런 문제들은 정답이 없는 문제예요. 다층적 복합계로 이루어진 생물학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 우주론을 해보면 그런 문제들이 많아요. 그러면 다층적 복합적 문제를 만났을 때는 대부분 정답이 없어요. 그 정답이 없는 문제가 우리를 괴롭혀요. 그래서 종교가 만들어진 거예요. 평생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갈등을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 없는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해소되기를 기다릴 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이 마지막에 했던 말은 설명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바로 정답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나는 오직 침묵할 뿐이다. 인류를 완전히 새로운 인식의 지평을 열어준 거죠. 그냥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해소되기를 기다려야 돼요. 이게 창의성의 가장 핵심으로 들어가요. 이게 창의적 인간이 되려면 애매함을 견뎌야 돼요. 그럼 애매함의 속성을 알아야 돼요. 애매함은 가려움 같은 거예요. 가려움은 끓잖아요. 근데 가려움은 십 분 내로 사라지잖아요. 견뎌야 돼요. 그 애매함을, 그 가려움을 버텨야 돼요. 이 애매함을 견디는 힘, 이게 창의적 속성의 창의적 인간이 가져야 될 첫 번째 중요한 능력입니다. 그게 안 되니까요. 그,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구체적 세계로 매몰돼 버리는 거예요. 구체적 세계 뭐냐면 어떤 인터뷰를 하면 항상 그 질문을 해요. 도대체 당신 대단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일상 삶에 어떻게 적용되느냐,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하게 하느냐, 구체성으로 매몰돼 버려요. 우리가 진짜 키워야 될 능력은 애매함을 품고 견뎌내는 힘이요.